사랑하는 일산교회 성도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건강은 어떠신지요? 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당회가 모여 부활절을 위한 중요한 결정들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에 우리 교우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이 중요한 사항들을 두서없이 말씀드릴까 싶어 준비한 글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월이 시작되는데 아직도 못 뵙고 있으니 너무 허전합니다. 교회에 매일 나와 회의를 하고 설교 영상을 녹화하는 제게도 우울감도 많이 찾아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얼마나 힘드실까 싶습니다. 현재도 해외 입국자들로 인한 코로나 확진자의 증가세와 학생들의 개학 연기라는 초유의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당회는 장로님들의 기도와 수많은 논의들, 그리고 교역자들과의 연석회의를 통해 시민의 도리를 다하고자 다시 한번 우리의 의무이자 권리인 예배와 모임을 사월 십팔일 토요일까지 영상으로 대체하고 교회 시설을 폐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늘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이번에는 특히 더욱 어렵고 조심스러웠습니다. 그 기간 중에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귀한 칠 일의 기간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 없기에 더욱 안타깝고 조심스럽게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예배당 문을 열기 위해 필요한 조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교우들께서 궁금해하시리라 생각하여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는 화면에 준비된 프레젠테이션을 함께 보시면 이해가 빠르시리라 생각합니다. 첫째, 이격거리 이 미터를 지키기 위해서는 육백오십 석 본당의 동시 수용 가능 인원은 구십칠 명에서 백육 명 사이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경대 위에 보이는 하얀색 표시 부분에 성도님들이 앉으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있기 전 주일 낮 일, 이, 삼, 사 부 예배 출석 인원이 천이백 명이 넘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교회 출석을 보류하실 분들을 고려하더라도 최소 칠, 팔 부 이상의 낮 예배가 필요합니다. 이마저도 미취학 유아 유치부는 예배를 폐하고 초등부는 이 회로 나누어 예배 드려야 하며 부모님의 도움을 크게 필요, 필요로 하지 않는 중고등부와 청년부는 토요일에 예배 드릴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둘째, 먼 지역에 계신 교우들과 어르신들을 위한 버스 운행 시 매번 차량 소독과 신분 확인, 발열 체크 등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셋째, 찬양대, 차, 찬양대 찬양팀도 마스크를 쓰고 이격거리를 유지해야 하며 주일학교 공과 공부도 이격거리 대면 접촉을 피하면서 운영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담임 목사로서 또한 지역사회 시민으로서 제가 매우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방역과 관계된 문제입니다. 첫째, 교회 건물 입장 전에 마스크 착용 확인, 발열 및 인후염 등의 증상 체크를 마무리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는 교회 밖 담장이나 마당이 없습니다. 교회 고유의 공간이 없고 곧바로 대로와 아파트에 노출된 상황에서 증상 확인 및 교우 확인을 하다 보면 길게 늘어선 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주변에서 교회를 바라보는 분들께나 통행하시는 행인들께 매우 위협적인 모습으로 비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이미 몇몇 교회들에서 그 사례를 보셨을 것입니다만 신천지 집단들이 주민으로 가장하여 교회를 공격하게 되거나 신천지 어용 언론으로 알려진 천지일보 등의 잘못된 뉴스거리를 제공하게 됩니다. 셋째, 방역 비용이나 수고가 막대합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르면 우리 교회는 토요 중고등부, 청년부 예배, 그리고 주일 칠 부 예배를 위해 최소 십일 회 정도의 방역을 실시해야 합니다. 한 번의 방역비가 최소 사십만 원이니 매주 사백사십만 원의 방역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것들을 성도님들의 봉사로 대체하는 것도 죄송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방역기계를 구매하거나 빌리는 것조차 어려운 현실입니다. 사실 당회와 교역자들은 연석회의를 가지면서도 부활절에라도 교회의 문을 열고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의 성도 숫자, 건물의 특징, 우리 교회가 속한 지역을 배려하는 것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첫째, 정부와 보건당국의 권면에 따르는 것은 시민의 마땅한 도리이자 주, 주님의 권면이기도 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주신 분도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교회의 주인뿐 아니라 이 나라의 주인, 온 우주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의 자발적 권리 포기가 교회가 상실해가고 있는 지도력과 신뢰를 회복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열심 있는 전도 행사도 귀하지만 지금은 지역 주민들을 배려하고 마음을 안심시키는 일에 힘쓰는 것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당분간 있을 변화들과 조치 사항들에 대한 당회의 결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에 대해서입니다. 고난주간에는 새벽 영상을 사도신경, 찬송, 설교, 기도의 순으로 진행하려 합니다. 그간은 믿지 않는 가족들 사이에서 새벽부터 찬양 소리가 들리면 어려우실 수 있고 출근하면서 찬양 부르실 수 없다는 점에서 큐티 나눔처럼 새벽 기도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나 고난주간에는 사도신경부터 진행을 하겠으니 필요에 따라 영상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부활주일에 드리게 되는 헌금은 고통당하시는 분들을 위한 나눔 재정으로 사용하기로 당회에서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주일 예배 때 다시 광고드리겠습니다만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맥추절 헌금과 성탄절 헌금을 나눔을 위해 사용하였는데 이번에는 부활절 감사 헌금을 고통당하시는 취약계층이나 대구 경북 지역 교회들을 위해 나눔위원회를 통해 적절하게 지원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제이 회 전교인 성경 통독 대회를 사월 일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율적으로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사월에 예정되었던 전교인 독서대회를 실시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는 주일 주보를 통해 안내하겠습니다. 코로나 사태 기간 동안 경조사가 많이 있었으나 마음 다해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당회는 이 일에 안타까움을 느끼며 조직적으로 돕고자 하였습니다. 장례와 혼례의 경우 교회의 차원의 조문이나 참석은 자제하지만 개별적 조문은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아울러 조의금이나 축의금과 관련하여서는 계좌 정보를 교구 담당 교역자에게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성도님들께 계좌번호를 드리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이미 지난 장례와 혼례의 경우도 그렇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우리 교회에서 개최하기로 예정했던 엘엠티씨 봄학기 훈련은 취소되고 가을에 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당회와 교역자들의 긴 고민과 회의의 결과를 들으셨습니다. 결과적으로 부활주일에도 모이지 못하는 우리 교회의 현실을 매우 안타까워합니다. 그 안타까운 만큼이나 오늘부터 더 뜨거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야말로 지역사회를 위해 고요히 묵묵히 헌신하고 있으며 전도의 씨앗을 뿌리고 있음으로 인해 기뻐해 주십시오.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는 요즘 건강도 유의하시고 예배당 문이 열리는 날 넘치는 감사와 사랑으로 만나 뵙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최대한 빨리 문을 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그간 가정에 일어나는 대소사들이나 기도 제목 등은 담당 교역자들에게 알려주시면 성실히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